자, 오늘 가슴 아픈 사연이었죠.
그러면 그 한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드리면 나올 겁니다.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직접 한번, 네. <laughs> 우리 그러면 오늘도 역사적인 날입니다. 직접 라이브로, 네네, 가운데로 오셔서 거의 뭐 프로포즈나 다름없어요 지금.
네, 우리 홍창기 선수를 예예 가운데로 모셔서
왜 초구를 쳤답니까?
일단 너무 긴장이 됐고, 예, 일단 초구를 쳐서 결과를 내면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려고 쳤는데 괜히 친 것 같습니다.
그 공이 안타가 됐다면 응원가가 나왔을 텐데. 네.
자, 그렇다면 오늘 그 한을 풀기 위해서 오늘 라이브로 한번 좀 응원가 요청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 응원가 MR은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아, 그래요? 자, 음악 주세요! 홍창기 선수님 박수만 쳐주세요, 박수만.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홍창기 선수 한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들으니까 제 목소리인 거 아시겠죠?
홍창기 선수, 네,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홍창기 선수의 응원가로 분위기가 올랐습니다.
아, 예. 네.